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중학교에 입학한 14살짜리 딸아이 하나랑 10살짜리 아들 하나를 키우고 있는 엄마입니다. 직업이 따로 없는 주부로 살고 있고 저희 남편은 식당 세 곳을 서울 한복판에서 운영하고 있는 요식업 종사자인데 벌이가 괜찮은 편이라 따로 일을 할 생각은 해보지 않고 자식들만 키우는 데 열을 올리는 나름의 열성맘입니다. 주부다 보니 집에서 살림은 진작에 도를 튼 편이고 그 와중에 이제 막 첫째 아이가 중학교에 올라갔다 보니 슬슬 대학에 들어갈 입시 준비도 해줘야 할 것만 같고 학부모인 제가 여기저기 모임을 다니면서 자녀 교육에 대한 정보를 얻어야 한다는 필요성을 느끼게 되며 올 초부터는 학부모 모임을 꽤나 자주 참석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5인 이상 모이지는 못하는지라 당연히 많은 학부모들을 모아놓고 하는 큰 규모의 모임은 절대로 아니었고요. 단지 아이들을 통해서 그리고 학부모 단톡방을 통해서 얘기를 나누다 자녀의 성적에 맞고 또 알고 지내던 엄마가 하나 있어서 그 엄마의 주도하에 4명끼리 모임이 만들어졌어요. 나름 모두 남편의 직업이 괜찮은 편이었고 자녀의 교육에 저만큼이나 관심을 가지고 사는 엄마들이어서 모이고 나면 제법 쏠쏠한 주제의 대화들이 많이 오고 갔고요. 저로서는 집에서 살림만 하면서 쌓여진 스트레스를 풀 겸 또래 엄마들을 만나서 자녀의 교육에 대한 고충과 충고를 들으며 배워나갈 수 있는 자리였는지라 굉장히 만족을 하면서 다녔습니다. 가끔 엄마들끼리 땡땡이를 치고 싶다면서 저녁에 집에 들어가지 않은 때도 있었어요. 제가 결혼한 지 벌써 16년이 되어가는데 이 모임은 어찌나 재밌는지 가끔 한 번씩은 저녁 밥상을 차려주지 말아야 엄마의 소중함을 잘 안다면서 모임을 주도하는 애 엄마가 저녁에 만나 같이 맛있는 외식을 하고 들어가자고 저희를 불러 모았어요. 그리고서 나머지 3명도 옳다구나 하는 심정으로 즐겁게 저녁 외출을 감행했었죠. 그날 집에서 엄마 어딨냐고 저녁은 어떻게 먹냐고 여기저기 저희를 찾는 자녀와 남편들의 연락을 보며 저희들끼리는 얼마나 스트레스가 풀린다고 좋아를 했었는지 모릅니다. 큰아이 덕분에 저는 저대로 정말 좋은 또래 친구들을 만나게 된 것만 같아서 기분이 남달리 좋았죠. 그도 그럴 것이 저희는 원래 아이가 초등학교 저학년일 때까지 지방에서 살다가 남편 사업 확장으로 서울에 올라가게 된 것이었고 나중에 남편이 지방에 있던 식당들을 모조리 다 정리하면서 완전히 원래 살던 고향으로는 갈 길이 전혀 없게 되었어요. 기껏 사귀어놨던 아이의 친구들과 엄마들까지 모두 다 생이별을 해야 했고 낯선 도시에 와서는 저 혼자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기는 했으나 진정한 친구라고는 손꼽을 수 있는 사람이 없다는 생각을 늘 지우지 못하고 살았는데요.
이제야 좀 내 성격을 솔직하게 보이면서 농담도 막 던지고 힘들 땐 고민 상담도 나눌 수 있는 사람들이 생겨버린 것만 같아서 기분이 정말 좋았어요. 이 나이에 무슨 친구한테 그리 목을 매냐며 못났다는 말을 들을 수도 있는 상황이었지만 저는 그냥 사는 게 지금껏 너무 단순해서 그런지 참 옆에서 수다 한번 제대로 떨어볼 수 있는 친구가 있는 사람들이 그리도 부럽더라고요. 그래서였는지 이제는 제가 친구들이 하나도 아닌 셋이 생겼다고 생각되어 마음이 충족할 수밖에요. 모임을 주도했던 애엄마는 그 집 아들이 저희 딸이랑 바로 작년에도 같은 반이었던 엄마였습니다. 그 당시에는 별로 친하게 지내볼 생각을 못했었고 이 엄마는 나름 학부모들 사이에서도 옷도 잘 꾸며 입고 다니고 또 아이가 공부도 잘한다는 이유로 유명한 사람이었습니다. 저도 친해져 보고 싶고 자녀의 교육에 대해서도 조언도 구해보고 싶었으나 따로 어울려 다니는 친구들이 있는 것 같아서 먼저 다가갈 생각은 못 해봤었고요. 자녀 졸업식 때도 보기는 봤으나 코로나 때문에 오만 학부모들이 다 마스크 쓰고 교실로 들어가지도 못한 바람에 제대로 인사를 나누지는 못했습니다. 멀찌감치서 제가 이 엄마라 고개로만 까딱하며 인사를 전하곤 했죠. 그러다가 중학교에 같은 배정이 되고 같은 반이 되면서 이 엄마가 먼저 제 연락처를 어디서 구했는지 따로 연락이 왔고 자기 반에는 공부를 잘하는 상위 4명의 아이들 학부모끼리 모임을 좀 만들어보고 싶은데 함께하지 않겠냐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저희 딸아이가 그 집 아들과 마찬가지로 공부를 잘하는 편이긴 했었는데 좀 더 아이들에게 좋은 시너지 효과를 주기 위해서 제게 그런 모임을 나오라 한 것 같았어요. 저로서는 내내 기다렸던 제안이었는지라 나쁘지 않았고요. 그런데 막상 가보니 딱딱한 줄로만 알았던 모임과는 달리 엄마들이 서로 유일한 외출이라면서 꾸미기도 꾸미고 서로의 고민 상담도 하고 스트레스도 풀며 맛집을 찾아다니더라고요. 그러니 저로서는 시간이 남고 돈도 남는데 이 모임 자체가 재밌을 수밖에요. 제가 그 중에서 나이가 가장 어렸는데 언제 또 언니들이 나를 불러줄까 싶어서 내내 모임 일정만을 기다리기도 했네요. 그러면서 저희는 다 같이 꽃구경도 가고 애들 불렀다가 한강에 얼마 전 소풍도 나갔었고요. 저희 남편은 그런 저에게 참 적극적으로 보기 좋다고 말을 하면서 제가 모임에 나가는 것을 찬성했습니다. 그간 자기가 일하느라고 서울에 억지로 데려와서는 아이들부터 저까지 새로이 사람을 사귀고 적응하느라 힘들지 않았겠냐며 이제라도 그런 서름을 좀 풀며 자유롭게 사람들도 만나고 서울 구경도 좀 제대로 해보라고 하더라고요.
저도 벌써 서울살이가 오래되긴 했어도 그간 남편이 일이 너무 바빴기 때문에 제가 도저히 남편이랑 애들 데리고서 온 가족이 한꺼번에 놀러나가는 일정을 잡을 수가 없었거든요. 늘 저 혼자 차 타고서 애들 데리고 여기저기 드라이브 겸 근교로 나갔던 것 말고는 가족의 추억이라 할 것이 딱히 없었는데 남편은 그것에 대해서 제게 내내 미안해했던 것 같았어요. 제가 외로워했을 것이라는 걸 누구보다 잘 알았기 때문에 제가 밖에서 사람들을 만나는 것에 이리도 적극적으로 지지하고 찬성을 해주는 듯 했습니다. 그렇게 딸아이의 학교가 개학을 하고서 5월이 다 끝나가는 지금껏 거의 3달 정도가 지나가고 있는데요. 저는 무조건적으로 올해 한 일 중에서 벌써 가장 잘했다고 생각하는 일로 아이 학교의 학부모들과 친해지는 것을 꼽으면서 지극정성으로 막내 노릇을 하며 언니들을 잘 챙겨줬어요. 솔직히 언니들의 남편도 하나는 세무사에 하나는 대기업을 다니고 또 하나는 인테리어 디자이너로 일을 하면서 다들 돈을 잘 벌어오고 있는 배우자를 두고 살고 있었는데요. 부족한 것이 없는 언니들일 텐데도 불구하고 저는 반찬을 한 번씩 만들면 일부러 다른 새 집에도 나눠줄 반찬들까지 만들어서는 락앤락통에 저마다 담아서 반찬 배달까지 가서는 전달해 주기도 했고요. 저희 친정인 제주도라서 천리향이랑 귤농장을 하고 있는데 말린 과일부터 생과일까지 택배로 받으면 전해주기도 했습니다. 저는 이 모임에서 좀 많이 잘 퍼주는 동생을 맡고 있었어요. 그러면 언니들은 고맙다면서 저마다 저한테 또 뭔가를 선물해주기도 하거나 먼저 생각이 났다면서 안부 인사도 해주고 정신적으로나 물질적으로나 많이 챙겨주셨어요. 완전히 상부상조의 개념이었죠. 그런데 지난달쯤부터 모임의 한 멤버가 계속해서 저하고 삐그덕거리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제 아이와 작년에 같은 반이었고 지금 이 모임을 애초에 주도했던 그 언니였어요. 그 언니의 큰아이는 벌써 20살 대학생이고 또 명문대학에 막 들어가 있는 상태였는지라 언니의 자녀 교육에 관심이 생겨서 저도 막 열심히 언니를 따라 제 딸을 교육시키려 했는데 저에겐 배울 점이 많았던 언니가 어느 순간부터 인간적으로 너무 별로인 겁니다. 그게 어떻게 별로인 거냐면 해야 할 말과 하지 말아야 할 말을 구분하지 못하는 것 같았습니다. 하루는 남편들과 아이들이 모두 집을 비운 평일 오후에 다른 엄마의 집에서 넷이 모인 적이 있었어요. 가볍게 다거나 하면서 수다를 떨어볼 요량이었죠. 그런데 제가 그날 가장 늦게 그 집에 도착을 했더니만 언니가 그러는 거예요. 너 또 한 번만 늦으면 니네 남편 내가 확 꼬셔버린다?
라고 말이죠. 이게 참 농담이라고 던진 말이 분명했는데 하나도 웃기지도 않고 개연성도 없는 농담이었는지라 제가 제대로 웃지를 못했어요. 늦게 온 나한테 내 남편 꼬신다는 말을 어떻게 농담이라고 생각하고 말을 꺼낼 수 있는 건가 싶어서 한참 그 말을 이해하겠다며 어? 무슨 소리지? 라면서 애써 입가는 웃어보였는데 저뿐만이 아니라 옆에 있던 엄마들까지 무슨 농담을 그리 쌀벌하게 하는 거야? 라면서 다소 당황한 눈치를 주니 그 언니가 그제서야 아, 더 늦게 오지 말라는 소리지. 네 남편 잘 지키고 살고 싶으면 라고 하는 거예요. 그 말을 듣고서야 저도 수긍이 된다는 듯 아, 그럼 그럼 내 남편 지키고 살려면 이제 늦으면 안 되겠네 라면서 빠르게 대답을 했어요. 살짝 기분이 미묘하게 아리송하긴 했지만 애들 엄마 모임에서 애먼 생각을 해보며 기분이 나쁘다고 하는 건 경우도 아니고 너무 민감하게 반응하는 게 아닌가 싶어서 대충 흘려넘겼습니다. 그날 저희는 다과도 잘 마무리했고 또 이런저런 애들 교육 얘기를 하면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수다를 떨다 집으로 해산했죠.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지난번 한강 소풍을 갔을 때 일어난 일인데요. 엄마들이랑 애들만 데리고 나오기로 한 모임이었는데 그 언니가 갑자기 저한테 콕 집으면서 네 남편 데리고 와! 라고 물어보더라고요. 단톡방에서 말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니, 엄마들이랑 애들만 모이는 거 아니었어? 라면서 대답을 했는데요. 언니가 글쎄 아, 네 남편 보고 싶어서 다른 애 아빠들은 오다 가다 한 번씩 단지에서도 보고 했는데 너네 남편은 내가 어째 한 번을 못 본 것 같네 라고 하더라고요. 아무리 내 남편이 보고 싶다고 해도 그렇지 학부모들끼리 애들 불러다가 모여 노는 자리에 내 남편 혼자만 딸랑 남자로 앉혀 데리고 놀겠다는 것도 아니고 기분이 영 별로더라고요. 보고 싶으면 자기가 따로 자기 남편을 데리고 저희 집이라도 와서는 인사를 하거나 자기 집으로 초대를 해주는 것이 그래도 친구들 간의 예의 같은 게 아닐까 싶었습니다. 기분이 나빠 뭐라 대답을 해야 할지 모르는 상황에서 저 혼자만 이 대화가 이상하게 느낀 게 아닌 건지 다른 엄마가 엄마들끼리 모이는데 무슨 남편을 데려오래. 나 불편하니까 너 혼자 와. 라면서 급하게 상황을 마무리하는 듯 이런 말을 남겨줬고요. 그 덕분에 저는 그래, 나 혼자 간다고 미리 말했다. 나중에 나 혼자 왔다고 섭섭해하지 마. 라면서 그 언니한테 말을 남기고는 애들을 데리고 집을 나섰습니다. 당연히 제 남편은 일하느라 바빠서 갈 수 없는 상황이었고 또 아무리 남편이 갈 수 있는 상황이 되었다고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여자들 모임에 남편을 데리고 가고 싶지는 않았어요. 남의 남편 보고 싶다고 오라가라 하는 것도 마음에 안 들어서 데려가기 싫었고요. 이런 식으로 한 사람의 주도하에 제 남편은 의도치 않게 계속해서 단톡방에 거론이 되었습니다.
보고 싶다, 궁금하다, 그리고 데려와라, 보여달라 라는 식의 적극적인 말들을 들어가면서 저는 슬슬 짜증이 나기 시작했고요. 애들 교육으로 만나자 해놓고서 친목을 쌓는 것까지는 좋았는데 자꾸 남의 남편을 데려와라 마라 하면서 여자들 모임에 남편 하나를 초대하려 하는 언니의 행동과 말투에 다른 모임 사람들도 슬슬 짜증이 올라오는 듯 했습니다. 언젠가부터 단톡방에서는 대화를 주고받는 사람들이 없었고 저마다 모일 일이 있거나 궁금하거나 나눌 대화가 있으면 저에게 개인톡으로 연락을 해오기 시작했어요. 심지어 그중 한 엄마는 내가 저번부터 느꼈는데 저 언니 너네 남편 아는 것 같아 라는 소름 돋는 말까지 하면서 혹시 관심이 있어서 우리 남편 얼굴을 한 번 더 보려 한다든지 아니면 좀 친해져 볼 구실을 만들기 위해서 자꾸 남편 이름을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일 수도 있으니 주의하고 또 언니뿐만 아니라 남편까지도 잘 살펴보라는 말도 해주셨어요. 저로서는 결혼하고서 이런 일이 정말 처음이었는지라 너무 어처구니가 없기도 하고 당황스럽기도 했었습니다. 내 남편이 그리 잘생긴 사람까지는 아니었기 때문에 그 멋쟁이인 언니가 설마 내 남편 같은 식당 장사를 하는 사람한테 관심이 있을라나 싶기도 했고요. 혹 식당에서 뭐 하나라도 공짜로 얻어먹으려고 친해져 보려 하는 짓인가 싶은 구질구질한 생각도 해봤네요. 그도 그럴 것이 저희 남편이 돈을 잘 벌어오는 자영업자이기도 했고 제가 평소에 워낙 언니들한테 많이 퍼주고 베풀며 살았다 보니 제가 좀 더 여유가 있는 집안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을 수 있겠더라고요. 그렇게 오만 가지 잡생각들이 들던 와중에도 저는 어떻게든 모임이 이렇게 어처구니 없는 내 남편 하나 때문에 흐지부지 되는 것을 막고자 애를 많이 썼습니다. 막내니까 제가 먼저 주로 단톡방에 글을 남기며 애들 학교에서 들었던 일들, 예를 들어 선생님이 무슨 심부름을 시켰다고 하더라 라든지 선생님이 이런 말씀을 해줬는데 애들이 감명 깊었다고 하더라 라는 말들을 실없이 단톡방에 써보이면서 서로 제 남편이 아닌 학부모로서 대화를 나눠볼 수 있는 기회를 가져보고자 했습니다. 그러면 언니들도 저와 같은 마음이긴 했는지 아무렇지 않게 서로 답장을 해주면서 학교 얘기를 나누다가 대화가 끝나곤 했고요. 점점 갈수록 어색해져 가더니만 결국 지난 스승의 날 때는 저희가 모여 함께 해준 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스승의 날에 선생님께 뭘 주는 게 허용되지 않는다는 이유도 있었지만 일단 모임을 주도하던 언니가 핸드폰에 답장도 제대로 안 하고 모임 사람들을 대하는 것에 귀찮아하던 게 너무나 느껴졌는지라 나머지 저희 세 사람도 도무지 뭔가 단톡방에서 나서서 하고 싶은 게 없었어요. 답장 없는 그 언니를 빼놓고 나머지 세 사람끼리 만나자니 이거 뭔가 나이 40이 넘어서 사람 하나를 따돌리는 게 아닌가 싶기도 했고, 그래서 결국 그 모임 자체는 완전히 보류가 되어 더 이상 진척도 없고 사라지지도 않는 불명의 카톡방이 되어버렸네요. 그런데 바로 이틀 전에 그 언니가 카톡에 문자를 남겼습니다.
우리 한번 뭉쳐야지 다시? 라고 말이죠. 오랜만에 보자는 연락에 저는 솔직히 갑자기 왜 이래? 라는 말이 불쑥 튀어나와 버렸고요. 한참 다른 언니들이 무슨 답장을 하는지 눈치를 보다가 좋지! 라고 올린 다른 언니의 답장에 저도 그래 만나자! 라면서 답을 했습니다. 그리고는 무슨 전력 질주를 하는 사람들 마냥 바로 다음날 약속을 잡아버렸어요. 오후 시간대에 애들 학교에서는 좀 떨어져 있는 한 브런치 카페에서 만나자고 주도적으로 대화를 이끌어 나가는 그 언니의 말에 나머지 학부모들도 다 그러자면서 따르기만 했죠. 그간 연락도 잘 하지 않고 혼자서 카톡도 제대로 읽지 않았던 멤버였는데 갑자기 무슨 바람이 불어서는 이렇게 보고 싶다고 만나자 하는 건지 솔직히 전 좀 의아했습니다. 인간성이 별로인 사람인가 싶기도 했고요. 기분대로 맞춰서 사람들을 불러내고 이리저리 굴려먹는 사람이 아닌가 싶어서 좀 실망스럽기도 했네요. 하지만 애들끼리 친구였고 여전히 같은 반의 학부모였는지라 저는 무조건 감정을 누른 채 비위를 맞춰주며 보다 훈훈하게 만남을 마무리 짓고 오겠다 다짐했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약속 당일날 잔뜩 차려입고서 약속 장소를 열심히 갔고 가서 두 학부모들을 만나 반갑게 인사를 나누는데 나머지 한 사람, 이 약속을 주도한 언니가 아무리 기다려도 나타나질 않더라고요. 전화를 해도 안 받아 오다가 사고라도 났나 싶었는데 약속 시간 후 30분쯤 지나서 문자가 왔어요. 미안, 남편한테 일이 생겨서 지금 병원이야. 아무래도 브런치는 다음에 다시 해야 할 것 같아. 라고 말이죠. 그 말에 저희는 모두 남편이 있었는지라 크게 걱정을 했고 브런치는 괜찮으니 남편부터 잘 챙기라며 오히려 걱정되는 마음에 전화를 또 해보기까지 했는데 결국 언니는 연락을 아무것도 받지 못했고 저희도 밥을 먹으려다가 그냥 얘기를 좀 더 나눈 후 커피만 마시고서 해산을 했습니다. 솔직히 언니의 뒷담화를 한번 제대로 까버릴까도 싶었지만 언니의 남편이 아프다고 하니 서로 눈치를 보는 듯 했죠. 그런데요, 복잡한 심정으로 집으로 가다 말고 옆에서 저만큼이나 평소 모임을 주도하던 언니한테 불만이 많았던 학부모 언니가 같이 밥이라도 먹자면서 따로 저를 불러주시더라고요. 당연히 저야 거절할 이유가 없었고 언니를 저희 집으로 데리고 갔어요. 가뜩이나 남편 아프다는 여자를 약속 펑크냈다고 마냥 욕할 수는 없어 속이 답답하던 참이었는데 이렇게라도 만만한 학부모와 밥이라도 먹으면 속은 좀 편하지 않을까 싶었거든요. 남편이야 뭐 늦게 출근하지만 늦게 퇴근을 하며 얼굴 보기가 힘든 사람이고 얘들도 학교에 있었는지라 집에 아무도 없는 걸 알았기에 대수롭지 않게 가던 길이던 저희 집으로 갔는데 세상에 집안에 저희 남편이 있더라고요. 이미 번호를 누르고 집 문을 열 때부터 내내 안절부절 못했는지 당신 뭐야? 지금 집에 왜 있어? 라면서 부르는 제 말에 눈도 못 마주치고는 아니 그게 그러니까 아, 나 지방 출장 간다고 라면서 갑자기 식당 일을 하는 남자가 출장을 간다는 뻘소리를 하며 짐을 챙기겠다며 안방으로 들어가는데 느낌이 쎄했습니다. 짐은 혼자 쌀 테니 안 따라 들어와도 된다고 말하는 남편을 저는 따라갔어요. 옆에 있는 언니는 나 그냥 갈까? 라고 하는데 제가 가지 말라고 말렸고 저는 저대로 안방으로 들어가면서 어디로 출장 가는데 이렇게 말도 없이 갑자기 퇴근을 해? 왜 가는 거야? 라면서 질문을 막 쏟아내고 있는 그때 안방 문을 따라 들어간 순간 저는 그만 못 볼 걸 봤다는 듯 귀신의 놀래 소리를 질러버리고 말았습니다. 순간 내가 죽어서 귀신이 된 건가 싶었어요. 내 방 안에 글쎄 나 말고 다른 년이 들어와 있는 겁니다. 같이 집에 온 학부모도 무슨 일이야? 라면서 소스라치게 놀라 핸드폰을 들고 바로 경찰에 신고하겠다는 듯 쥐고서 방 안으로 따라 들어왔다가 저처럼 놀라 자빠져서는 이게 뭐야? 라고 진절머리를 쳤고요. 아니 세상에, 제 방에 있는 그 여자는 다름 아닌 저희 학부모 모임을 주도하고 급기야 오늘 만나서 브런치를 먹자고 카페에서 약속까지 잡았던 그 당사자였습니다. 내 남편을 데려오라 하고 내 남편이 궁금하다 하고 내 남편을 못 봐서 아쉽다고 하던 그 여자가 글쎄 내 집안에 나도 없는 시간에 들어와서는 내 남편과 안방 한가운데서 어떻게 이 집을 빠져나가야 하나 머리를 맞대고 있던 그 상황을 저와 다른 학부모가 적나라히 목격을 해버렸어요. 지 남편 아프다는 것도 이제 보니 다 구라였더라고요. 옆에서 학부모가 내 이럴 줄 알았어. 뭔가 이상해도 단단히 이상했다고 저 언니. 설마 우리 따돌리고 둘이서 남의 집에 와 이러고 있으려고 오늘 브런치 약속을 잡았던 거야? 그래서 남편 아프다고 구라쳤던 거야? 세상에. 라면서 동영상을 찍어대기 시작했고 남편은 동영상을 찍지 말라며 저기요, 찍지 마세요. 남의 집에서. 라며 달려오는 걸 제가 남편의 목젖을 쳐버렸어요. 컥 하는 소리와 함께 눈이 충혈돼선 바닥으로 두 손 뻗고 엎드린 남편을 뒤로 한 채 그러면 너는 남의 집에 와서 뭘 하는 거야? 왜 이제 와서 단추를 채우고 있어? 이 쌍스러운 년아. 라며 그 언니의 옷을 잡아끌어서는 위에 덜 채워진 그 셔츠를 찢어버렸습니다. 이거 다 찍고 있지? 나 이 년놈들이 이 동네에서 얼굴 못 들고 다니게 할 거니까 잘 찍어줘. 알았지? 라며 카메라를 든 학부모를 향해 소리쳤고 그 와중에 도망을 치겠다며 불이 나게 안방 뒤로 있던 창문을 통해 베란다로 도망치려는 언니의 뒷머리를 잡아 끌어서는 창틀에서 땅바닥으로 곤두박질 쳐버리게 잡아 끌었네요. 설마 설마 하지도 못했어요. 너무 바쁜 남편이라 설마 두 사람이 아는 사이를 넘어서 내 집안에 들여와 잠자리까지 가지는 사이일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자기 남편하고 아이한테 알리지 말아달라고 비는 언니를 뒤로한 채 남편을 향해 어떻게 된 건지 설명이라도 해보라고 하니 남편은 한 대 더 맞기 싫은지 자기 목젖을 최대한 손으로 가려내고선 쥐새끼 같은 목소리로 별 사이 아니라고 말하더라고요. 확 너 장사하는 동네 맘카페에 네 사생활 뿌리고 장사 한번 접게 만들어줘? 그래줘? 무슨 일이었냐니까? 네 자식들한테 평생 아빠 소리 못 듣고 살아볼래? 라면서 애들까지 거론해가며 사실을 말해달라니 남편은 그제서야 허탈하다는 듯이 말을 꺼내더라고요. 집에서 하면 짜릿하잖아. 그래서 그런 거지 절대로 내가 저 여자를 당신보다 더 사랑한다거나 다른 마음이 있었던 건 아니야. 절대로 아니야. 라고 말입니다. <laughs> 말하랬다고 그딴 말을 진짜로 뱉어내는 남편놈의 머리에는 도대체 뭐가 들은 건지 정말 저 인간을 부셔버리고 싶더라고요. 그걸 또 말하냐? 이 등신 같은 놈아? 라면서 남편의 얼굴을 얼마나 쳐댔는지. 그러다 화가 가라앉지 않아 뒤에 있는 그 언니의 얼굴도 때리고 또 남편한테 와서는 남편의 목젖을 쳐대며 말 한마디도 제대로 못 꺼내게 겁주를 주다가 또다시 뒤로 가서 따라 울고 있는 언니의 눈두덩이를 때리고 정말 이 모든 게 집에 들어와서 겨우 30분도 되지 않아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제 손에 언니를 때린 사실도 믿겨지지 않았고 전현이 내 남편과 불륜을 저지른 것도 더더욱 믿겨지지 않았습니다. 남의 집 안방에서 짜릿해보기 위해 불륜을 저지르고자 안주인을 밖으로 불러내는 치밀함과 계획적인 뻔뻔함까지 보인 두 사람을 족치고자 저는 당장에 영상을 찍은 학부모로부터 찍은 영상을 전송받았고요. 이 영상을 학부모들한테 뿌리겠다. 네 남편한테 전송하기 전에 대가를 치르라고 하니 뭐든 말만 하면 들어주겠다고 제 발목을 잡고 애원하며 울부짖더라고요. 남편이 외롭게 해서 아무나 잠자리를 가질 사람이 필요했던 거라고, 절대로 우리 남편을 사랑해서 만난 게 아니라며 남편과 똑같은 소리를 해대면서 제게 봐달라 하는데 제가 봐줄 리가요. 저는 다음날 당장에 이 집을 팔겠다고 남편에게 통보를 했고 새 집으로의 이사와 동시에 제 아이들의 전학을 준비했습니다. 아예 전현을 이 동네에서 매장시키겠다는 마음으로 미리 저희 애들이 상처받을 일이 없게 대피를 시키려 했어요. 지금 저는 이사 수속을 모두 밟고 나서 아이들이 전학을 가게 되면 당장 이 학교 학부모들 모임에 전현과 내 남편의 불륜 동영상을 뿌릴 계획입니다. 이미 저희 집에서 영상 촬영을 한 학부모가 퍼뜨리고 다녀도 되는 거냐고 물어보길래 마음대로 하라고 해놨고요. 그래서 아는 사람 건너건너에게 이 불륜에 대해서 이미 열심히 떠벌리고 다니며 언니의 욕을 옮겨주고 있는 중이라네요. 그 중에 한 사람은 자기가 남편도 알고 있다면서 남편의 카톡을 학부모를 통해 제게 전송까지 해주었고요.
저는 제 손에 그년과 저희 남편이 한 방에서 불륜을 저지른 영상과 그년의 남편 카톡까지 모두 다 쥐고서는 이 폭탄들을 한꺼번에 투하시킬 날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일단은 내 아이들의 정신건강이 먼저인지라 절대로 전학수속이 끝나기 전까지는 아무것도 하지 않을 계획이죠. 그런데 그 상간녀는 자기 아들의 학교생활이 걱정되어 죽고 싶은 심정인 건지 매일같이 저한테 연락이 오네요. 자신이 죽으면 봐주겠냐며 내가 차라리 죽겠다고 자기 목숨을 가지고 겁박을 하길래 그럼 그래 보시던가 라면서 약오르라고 대답을 했고요. 급기야 저는 내 아이들이 전학을 가요. 당신과 내 남편 때문에 이 수고로움의 대가를 치르게 해줄게요. 멀지 않으니 겁 단단히 먹고 있어요. 라며 심장 쪼들려 죽으라는 듯이 문자를 남겼네요. 남편은 구태여 저희 가족들을 따라 이사를 가겠다며 이혼하고 위자료를 달라는 저에게 헤어지지 못한다고 매달리고 있고, 저는 절대 내 안방으로 여자를 데려온 남편과 한 이불을 덮고 살 수가 없어서 이 인간과는 이혼 소송을 하고서 양육권과 양육비를 청구하겠다고 했더니 애들을 봐서라도 소송까지 가는 건 참아달라며 하루도 지나지 않아서 제게 위자료를 주겠다며 이사가려 하는 집의 명의를 저한테로 주겠다고 하네요. 저한테 그냥 그걸 다 줄 테니까 아무 곳이나 살고 싶은 아파트를 사라고 말입니다. 애들도 자기는 키울 자격이 없다면서 양육권에 양육비로 쓸 카드까지 가져가지 않고 여전히 제게 맡겨두겠다고 하고 말이죠. 그렇게 저는 얼마 지나지 않는 스승의 날 이후 거의 초고속으로 내 자식들을 그 학교에서 전학을 시킬 준비를 하며 가정을 풍비박산 내버렸습니다. 정확히는 남편이 시작한 일이었지만요. 홀로 타지에서 다시 살아가면서 죄값을 단단히 치르게 하기 위해 만반의 준비를 하며 변호사를 선임했어요. 남편한테는 애들과 저를 위해서라도 돈이나 더 벌라며 맘카페에나 무슨 짓을 하지는 않을 겁니다. 집을 받기로 한 것만으로도 저는 많이 얻었다고 생각해요. 다만 그 학부모 상간녀는 제가 저 따라서 그 동네를 벗어나게라도 하기 위해 제대로 해코지를 할 것입니다. 그날의 남편에게 동영상을 보내고 외도에 대한 소송을 걸어버릴 그 순간만을 시한폭탄 버튼 누르듯이 고대하며 기다리는 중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